안녕하세요, 지은쌤입니다. 오늘은 바렐 50분 시퀀스 함께 하실게요. 자, 먼저 스트레칭부터 차근차근 가겠습니다. 자, 바렐에 올라오셔가지고 먼저 두 다리 골반 넓이, 체중 살짝 뒤꿈치, 거기서 한 다리를 무릎을 펴서 올려주세요. 자, 이때는 오른쪽 골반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시는 분들 많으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골반이 나란히 있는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거기서 발목을 먼저 움직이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발끝을 포인, 내쉬면서 뒤꿈치를 밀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자, 요거 하실 때는 요 당겨내는 경골근들이 약하신 분들은 발가락 신근을 많이 써요. 그래서 발가락에 힘을 빼고 발목을 당기실 수 있도록 합니다. 스트레치 느낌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다시 셋, 한 번 더 넷. 그 다음에 이제 서클 만들어주시고, 서클을 만드실 때는 무릎이 같이 움직이지 않도록, 그래서 경골과 발목이 분리돼서 움직일 수 있도록 서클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반대쪽에 있는 왼손을 무릎에다가 놓고 흉추를 회전하면서 후 햄스트링 스트레치 갈게요. 둘, 셋, 넷. 거기서 조금 더 숙이신 상태에서 홀딩 해주시고, 반대 다리도 할 수 있겠죠. 마시는 숨에 발끝 포인, 내쉬며 당기고. 셋. 저도 보면은 왼발이 훨씬 더 잘 돼요. 발가락이 지금 힘이 들어가지 않는데 대부분 이제 회원님들이 발가락을 많이 쓰실 겁니다. 요거를 선생님이 디테일하게 봐주시고요. 한 손 무릎에 놓고 손이 새끼발가락 쪽으로 가도록 흉추를 회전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햄스트링 중에서도 조금 더 안쪽에 있는 햄스트링을 스트레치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홀딩. 자, 그 다음에는 발바닥을 아치 제일 높은 곳보다 조금 아래쪽에 두신 상태에서 골반을 후방 경사 시켜주시고요. 고관절 앞쪽을 늘리시고요. 무릎을 살짝 왼쪽 바깥쪽으로 돌려주시면 내전근도 함께 스트레치입니다. 자, 거기서 무릎을 조금씩 움직여주시면서 고관절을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다시 반대. 골반을 꼭 후방경사 하셔야지 앞쪽에 있는 flexor 근육들이 스트레치 되는 게 느껴져요. 무릎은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열어주시는 게 허벅지 안쪽에 스트레치 느낌을 강하게 가지실 수 있고, 여기서 가슴을 조금 더 열어주신다면 흉근까지 스트레칭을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무릎을 움직여주면서 골반이랑 허벅지뼈 사이에 공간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제가 이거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제일 바렐을 해서 아마 자주 하는 동작일 거예요. 자, 먼저 standing footwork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두 발 parallel 11자로 두시고 까치발해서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중요한 거는 발가락 중에서 여기 엄지 밑에 있는 sesamoid bone이 꼭 눌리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눌러서 뒤꿈치 올라가면은 그대로 족궁을 만드는 게 돼요. 그래서 아치를 만드는 동작이자 위로 신장성 수축을 이끌 수 있는 동작이고요. 자, 여기서 만약에 요걸 좀 해보셨다 하시면은 손을 떼서 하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앞으로 쏟아져요. 그럼 이런 분들은 힐 신으면 되게 위험하시겠죠. 무게중심이 바닥에서도 잘 안 잡히니까. 그다음에 발을 V자 만드셨을 때는 허벅지 외회전을 저는 만듭니다. 그래서 힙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면서 만들어주시고, 이때 자세가 골반이 후방도 아니고 전방도 아니고 중립에서 아랫배 힘 잡으시면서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다리를 좀 벌려서도 외회전근을 쓰시면서 뒤에 벽이 있으면 거기 기대서 그대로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서 6개 정도 진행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와이드 스쿼트로 내려갈 건데 플랫폼 바깥으로 발을 외회전시킨 상태에서 무릎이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을 따라가게끔, 그래서 허벅지 안쪽은 늘어나는 느낌을 가지셨다가 수직으로 올라올 때 여기서 외회전근을 다시 한번 수축해 주시는 거 8개 진행할 거고요. 거기서 오른발바닥에 체중을 싣고 왼발을 떼주실 준비를 하세요. 거기서 왼발을 떼면서 왼쪽 무릎을 쫙 펴줍니다. 이때 발끝을 포인하셔도 되고 발등을 당겨도 되는데, 발끝을 포인하면 조금 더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활성화를 만들 수 있어요. 다시 반대. 자, 이때 버티는 쪽에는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요. 차실 때는 무릎을 펴는 사두근 많이 발달하겠죠. 요거 힘듭니다. 6개씩. 와이드 스쿼트 다시 앉아요. 거기서 이제 다시 한번 발목을 움직여 주실 때 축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고 계속 위로 길어지실 수 있도록 두 발 같이 까치발 만들면서 족궁을 만들어 보시고 한번 꾹 누르셨다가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워밍업처럼 자주 하는 동작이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실 거예요. 그 다음에는 고관절 굴곡근을 쓸 건데요. 골반이 나란히 있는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기역자 한번 들어볼 거예요. 보통 들면 이렇게 요방형근을 찌푸리기가 쉬운데 나란히 있는 상태에서, 그래서 한 손을 무릎 위에 놓고 서로 싸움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움직임은 없지만 어디에 힘이 들어오냐면은 정말 여기 앞쪽이 뻐근합니다. 장요근이죠. 그 다음에 한 손을 떼어내서 밸런스를 잡으면서 진행을 해보시는 거예요. 6개 하시고, 그 다음에 양손을 터치하신 상태에서 오리 엉덩이를 만들어 왼쪽으로 살짝 구부리고 무게중심 뒤쪽에 두면서 방금 flexor 근육들을 턴시켜 주십니다. 손은 가볍게 두시고, 그러면 이 포지션 자체는 왼쪽 중둔근에 힘이 들어오는 포지션이죠. 골반 나란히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천천히 굴곡근으로 가져왔다가 찍고, 둘, 셋. 아까 앞전에 자극을 좀 줬기 때문에 가지고 오실 때 살짝 느낌이 있어요. 아까보다 강하진 않지만 8개 하셨으면 양손을 떼어내서 오른다리가 올라올 때 왼손이 올라가고 반대손은 뒤로 가서 밸런스를 잡으면서 가보고요. 빠르게 10개 하시면서 약간 유산소성 동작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뒤를 돌아서 봐주시겠습니다. 자, 골반이 나란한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기역자 들어요. 한 손은 바렐에 터치하고 눌러주면서 고관절 굴곡 장요근을 강화시킵니다. 다음에 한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신 상태에서 밸런스를 잡으면서도 가보시고요. 양손을 터치하셔서 다리를 다시 뒤로 길게 뻗어 놓으세요. 여기서는 힙 힌지가 돼야지 오른쪽 중둔근 쓸 수 있습니다. 자, 거기서 굴곡근으로 천천히 가지고 올라왔다가, 자, 이때 다리를 가지고 올 때 무게가 앞쪽으로 실리지 않도록 조심하시면서 후 엉덩이로 버텨내시면서 가지고 오시고요. 달리기 할 준비를 하시고 오른 다리를 가지고 올 때 왼손이 앞에 나가요. 둘, 셋, 넷. 팔꿈치를 뒤로 많이 차주면 뒤쪽에 있는 등 근육도 쓸 수 있겠죠. 밸런스 잡으면 진행하시고 마지막에 빠르게 해주십니다. 어우, 힘드네요. 자, 그러면 굴곡근 많이 썼으니까 여기서 flexor stretch를 한번 해주시고요. 자, 다음은 상체 동작 넘어갑니다. 상체 동작을 바렐에서 하실 때는 워밍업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바렐은 스프링이 아니라 몸으로 다 버텨야 되기 때문에 몸이 준비가 조금 안 돼 있으면 통증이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렐 시퀀스 짤 때 되게 좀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자, 발이 플랫폼 말고 아래쪽에다가 바깥으로 벌려놓으시고 천골이 바닥과 수직으로 서게 발을 약간 아래쪽에 앉습니다. 그럼 여기선 지금 허벅지가 살짝 힘이 들어오네요. 자, 거기서 뒤통수에 손깍지 끼고 분절 동작을 가시는 거예요. 머리 안정감 있게 받쳐주시고 다시 턱 당겨 윗등, 중간등, 아랫등 올라와 이렇게 길게 세워줍니다. 둘, 다시 돌아오셨다가 자, 그럼 내려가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서로 포개는 느낌의 회전을 조금 더 추가하실 수 있겠죠. 하신 다음에 올라오시겠습니다. 자, 이제 앉아주시면 스파인 스트레치라는 동작을 갈 거예요. 자, 먼저 두 발을 흰색 ladder 위에다가 올려주실 거고요. 최대한 발등을 당겨내실 겁니다. 여기서 허리를 길게 세우실 거고, 요게 조금 힘드시면은 햄스트링 짧으셔서 노란 데다가 올려놓고 위로 길게 세워주시면 되겠어요. 자, 거기서 양손을 귀 옆에 만세했을 때 승모근만 너무 긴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얘를 약간 끌어내려서 만세하는 거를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날개뼈가 상방회전을 스파인 스트레치를 하면 하게 되죠. 이때 대부분 회원님들이 어깨가 엄청 많이 귀랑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상방회전 할 때 전거근도 쓰고 끌어내려주는 하부 승모근도 쓰고 상부 승모근도 쓰고, 근데 요게 이제 원래 협응이 잘 돼야지 목 어깨 통증이 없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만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앞으로 나란히 호흡하셨다가 내쉬면서 턱을 당기고요. 윗등, 중간등, 아랫등 순서대로 내려올 겁니다. 자, 이때는 가슴을 허벅지랑 최대한 띄우는 느낌으로 lifting up 시키고 복부를 최대한 납작하게 하실 거예요. 자, 어깨는 올라오지 않고 으쓱하지 않게 끌어내려져 있는 상태. 거기서 호흡을 마실 땐 등으로 내쉬면서 골반 위에 하나씩 쌓아서 올라오시기. 둘, 뒤꿈치 당겨서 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셋. 자, 요거를 6개 반복을 할 거고, 그 다음에 saw 동작을 갈 거예요. 양손을 옆으로 나란히 하신 상태에서 회전을 만들 때 팔이 이렇게 휙 넘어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팔은 가만히 있는데 가슴을 돌려내서 거기서 가슴을 조금 더 돌려서 앞쪽에 있는 손, 새끼손가락이 새끼발가락 쪽으로 가고 뒤쪽에 있는 팔은 외회전이 됩니다. 이때 팔이 어깨가 얼굴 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뒤로 밀리는 느낌으로 회전을 만들어 주셨다가 다시 돌아오시고요. 반대 돌아오셨다가 셋. 이때는 앞쪽으로는 잘 밀리시는데 뒤에 손을 잡아당기는 느낌을 잘 못 쓰시거든요. 양손을 다 찢어내시고 가슴을 lifting up. 4개.
그럼 여기서 이제 펄스를 줄 수 있겠죠? 돌아왔다가 다시 반대로 해보시면 열감이 좀 나는 힘든 동작이에요. 그리고 어깨도 많이 불이 타고요. 그래서 요거를 끝내시고 나면 다음 동작은 prone으로 넘어갑니다. 코어를 조금 썼기 때문에 자, 아래쪽에 한 턴 위에서 발을 V 포지션을 할 거고요. 여기서 뒤꿈치를 붙이는 것도 좋지만 힘은 허벅지 안쪽을 붙여내는 데서 쓰셔야지 진짜 내전근을 쓸 수 있어요. 자, 거기서 우리 평소에 하는 swan, 뒤꿈치, 척추, 목선 일직선 상태에서 거기서 다시 한번 상방회전을 만들어주는 거 8개를 가실 거고요. 거기서 양손 옆으로 나란히, 손은 가만히 있는데 날개뼈를 조여내서 능형근과 흉부 승모근을 강화시켜주는 동작을 합니다. 팔이 넘어갈 때 갈비뼈가 이렇게 많이 눌릴 수가 있으니까 호흡과 함께 진행해 주시고, 이번에는 날개뼈를 끌어내리고 쪼아주면서 등 근육을 다시 썼다가 잠깐 내려가셨다가 이제 한 턴 더 올라오실 거예요. 자, 거기서 양손을 귀 옆에 손바닥을 절하듯이 만들어서 밑등, 중간등, 아래등 올라오시면 swan으로 올라오고, 둘. 그래서 swan wave를 만들 거고요. 자, 이번에는 굴곡하면서 내려갔으니까 swan하며 내려왔다가 아랫배, 중간등, 윗등 swan하며 내려갔다가 복부 끌어올리면서 마지막에 펼쳐주시고 셋. 요거는 6개 하실 겁니다. 자, 그러고 나면 시간이 조금 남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는 연님 플랫폼에 서서 한 발을 발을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앞꿈치만 닿겠죠? 여기서 손을 흰색 발을 밀어주는 힘, 발바닥은 이제 앞꿈치, 중간 발바닥, 뒤꿈치 올라가 다리를 길게 폈다가 다시 돌아오실 때는 이제 뒤꿈치 천천히 떨어질 거고 앞꿈치 돌아올 거죠. 자, 이 동작은 어떤 동작일까요? 자, 다리를 길게 찼을 때는 오른쪽 고관절은 폄이 될 거고 손은 밀어주는 힘을 쓸 거고 몸 전체 힘주고 코어 쓰고 있으실 건데 내려올 때가 중요해요. 여기서 천천히 내려오면서 이 허벅지가 길어지면서 사이드 스트레치 했던 느낌이 나거든요.
그럼 이 동작은 등산 갔다가 계단에서 하산하실 때 허벅지를 쓰는 그런 모션이라고 해요. 저도 어디서 봤는데, 그래서 해보니까 여기 힘이 엄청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허벅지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6개 정도 하셨으면 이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발 내렸다가 폈다가, 이때 몸이 처지면 손목에 힘이 엄청 실리겠죠. 밀어주는 힘을 쓰시면서 뒤에 다리를 고관절을 턴 시켜주시고 거기서 무릎을 구부려 오른쪽 골반을 천장으로, 이때 최대한 왼쪽 무릎을 펴보시는 거예요. 스트레치 시켜주시고 난 다음에 반대 다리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발바닥 마사지를 해주면서 마치셔도 되고 standing roll down으로 마치셔도 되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좋으셨다면 댓글 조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